수지야, 아빠가 회사에서 서울 본사로 발령을 받아서 우리 이사 가야 하니까 그렇게 알아?
뭐? 이사? 싫어. 난 여기가 좋단 말이야.
아빠도 갑작스럽게 들은 소식이라 어쩔 수 없어. 이번엔 고집 부려도 소용없다.
나는 여기 학교에서 친구들하고의 추억도 많고 여기가 편한데 그걸 다 버리고 가라고?
그럼 아빠 버리고 여기서 살겠다고? 어? 그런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이사 안 가고 여기서 살면 안 돼?
이사 가면 집도 더 좋아질 거고 친구들은 자주 연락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야? 그리고 아빠가 이사 가면 용돈도 올려줄게.
용돈? 그래, 약속 꼭 지켜야 돼. 나는 결국 용돈을 올려주겠다는 아빠의 말에 이사를 가기로 마음을 돌렸고 며칠 후 우리 가족은 짐을 싸서 새로운 집으로 향했어. 막상 새 집에 도착해보니 넓고 밝은 거실, 아늑한 방들, 그리고 매혹적인 전망까지 모든 것이 마음에 들더라고. 하지만 한 가지 마음 한편에 작은 찜찜함을 남기는 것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우리 집이 404동 14층이라는 사실이었지. 404동 1404호라니 4가 4개나 들어가잖아? 뭔가 불길한데. 방학 시즌이라 새 학교 걱정은 잠시 미뤄둘 수 있었지만 새로운 환경에서의 외로움은 예상보다 컸고 할 것이라고는 컴퓨터 게임이 전부였어. 아빠가 일로 집을 비운 동안 나는 화려한 가상세계에 몰입하여 현실의 고립감을 잊고 있었는데 이상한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어. 소리의 근원지는 다름 아닌 거실이었고 나가서 확인을 해봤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 없어서 도시의 소음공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안심시켰지.
차량이 도착하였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인터폰. 아빠 온 건가? 요즘 인터폰은 별걸 다 알려주네. 인터폰 성능에 감탄하며 다시 게임을 하려던 그때
그것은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
순간 소름이 확 돋아서 바로 아빠에게 전화를 걸던 와중에 때마침 아빠가 집에 들어왔고 아빠에게 거실에서 들렸던 이상한 소리와 인터폰에서 나온 소름 돋는 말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아빠는 그냥 작은 오류였을 테니 계속 그런 일이 생기면 그때 수리공을 불러서 점검해보자고 하더라고. 그날 밤 하루 종일 활동을 하지 않고 게임만 해서 그런지 쉽사리 잠에 들지 못했고 그렇게 어두운 천장만 바라보며 멍 때리고 있는데 아까 소음공해로 여겼던 희미하게 속삭이는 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했어. 확인하러 가기가 너무 무서워서 그저 빨리 그 소리가 멈추기를, 아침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었지. 밤새 이어진 불안과 공포로 인해 평소보다 늦잠을 잔 나는 아빠가 출근 전에 남겨둔 쪽지와 3만 원이 식탁 위에 놓여져 있는 것을 발견했어. 오늘도 게임에 몰두하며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저녁 시간이 되었고 배가 고파져서 아빠가 두고 간 돈으로 배달 음식을 주문했어. 얼마 지나지 않아 인터폰에서 호출음이 울려 퍼졌고 배달이 왔나 보다 하며 인터폰으로 현관 입구의 문을 열어주었지. 하지만 배달기사가 음식을 가지고 올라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인터폰이 치지직거리더니 또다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그것은 잠시 후 당신을 죽이러 올 것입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내 심장은 공포로 인해 빠르게 뛰기 시작했지. 겁에 질려 문을 열기를 주저하며 몇 분을 더 기다리다가 마침내 용기를 내어 문 밖을 확인했을 때 다행히 복도에는 음식만 놓여 있었어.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음식을 안으로 들였고 음식을 맛있게 먹으며 점차 안정을 찾아가던 중 배가 부르니 식곤증 때문에 노곤해지기 시작했어. 그러나 평온하던 그 순간 인터폰에서 다시금 그 소리가 들려왔지.
그것이 아파트에 도착하였습니다.
여보세요? 아빠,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빠 아직 회사인데?
응? 뭐라고? 늦으면 늦는다고 말 좀 해주지.
그래서 아빠가 야근한다고 쪽지 써놨잖아. 못 봤어?
아, 쪽지. 못 봤지. 근데 아빠 도착했다고 인터폰에서 알림 울리던데?
그거 정말 고장인가 보다. 아빠 쉬는 날 수리공 부르자. 일단 아빠 바쁘니까 끊어.
아빠? 여보세요? 아이씨, 혼자 무서운데.
그것이 404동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404동이면 이 건물이잖아?
그것이 14층에 도착하였습니다.
에이, 아니야. 아닐 거야.
그것은 지금 당신 집 문 앞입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휴, 다행이다. 역시 고장이었던 거지? 에라 모르겠다. 게임이나 하자.
그것은 당신 집에 들어왔습니다.